너 하버네. 아, 다시 개레전드.
칼빵 하고. 어, 발배.
아, 이제
야, 진짜 피해라 좀.
버니야 개레전드 아니야. 아, 씨발 헤드 맞았어. 아, 개빡치네.
그럼 죽고 그냥.
아,
야, 지금 솔플 있어?
옛날에 그 고래. 아, 나 칼전해 임마. 아, 그 힐을 니가 그 힐을 니가 먹어.
맞다, 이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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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지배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 씨발.
야, 지금 때려라.
개새끼야. <laughs> 이거 때
칼전 안 돼.
이맨 킬조이. 시링크가 줄였다. 시링크까지 시링클로브. 이맨 킬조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 시링크. 돌릴 수도 있겠다. 헤븐 조심. 아직 시링크 아직.
재미있었어? 적 발견. 이제 내 차례야.
됐다. 아, 나 진짜 3강이네.
역함정 설치.
야, 페이드랑 클로브 둘 다 C야.
원이네.
한 명 밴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라스 계단 아니면 에링 쪽 같은데?
그냥 시작.
에링 모은 중. 계단 안 보인다. 계단 없다. 야, 트리에 있다. 뭐야 이거 새끼.
트리.
야야 헤드 맞았어. 얘 안에 있잖아.
아, 야, 저거 도망치는 거다. 왼쪽 때리고
나이스 잡았어. 야야 나 공포 먹어.
어, 오케이. 야, 밀고 해. 설치하고. 아, 씨발, 스파이크 드랍은 개새끼야. 미치겠네.
나 뒤에 볼게.
아, 제가 포탑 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라스 미츠, 라스 미츠, 라스 미츠. 라스 미츠야.
나이스.
나이스.
야 오퍼 완쓸 거잖아.
어.
나이스. 좋았고 마크 보는 중.
점픽, 점픽 해봐.
오케이 오케이.
어.
Walk up mid.
뭐?
Go B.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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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니 씨.
80이라는데?
Go B.
이거 나 스모크 없어가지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잡았고.
나이스.
재원씨?
어, 저 일부러 오딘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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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 마. 오딘이야.
미안, 12 둘. 이거 태워줘야 돼, 재원씨.
네 위치는 파악됐다.
세트 라면? 나이스.
나이스. 형 하나 더 있을 거야.
14의 캐릭터. 저 먹어주면 되고. 먹을 수 있으면 먹어보고.
오른쪽 B 링이었어 아까. 다 B 링이었어.
Nice.
왜?
Nice 좋았다.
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배불러.
어우 야 진짜 잘 쏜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Nice.
뭐야?
Mid 숏.
진짜 뭐야 이거?
준비 준비.
야, heaven 봐줘 heaven.
Heaven에 개코, heaven에 개코.
Heaven 깨고.
연막 있어요?
나 no smoke 지금.
야, 우리 heaven 봐줘야 돼. 안 그러면 형 다 죽는다.
연막 몇 초?
Heaven 야, peeking해라 그냥. Heaven peeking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heaven.
Heaven last heaven.
왼쪽. Nice.
잘했다.
Nice 장호주.
나 시켰어.
베타 야큰이죠. 120.
백사.
자 heaven 봐줘야 돼 이거.
Heaven에 heaven에 둘, heaven에 둘. Heaven 누가 봐야 돼요.
Heaven 내가 볼게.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못 잡았다.
Heaven heaven.
베타 120.
Heaven 잡았어. Heaven 잡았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오케이.
Last 몰라.
사이퍼 오른쪽임.
나 공포 먹을게.
Nice.
Nice.
좋았다. 어 들어오면 얘기해봐. 나 메인으로
연막 깔렸다.
까줄게. 공원.
와 mid 아스트라인 것 같은데? 이거 mid 아스트라.
어야.
1 80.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sorry sorry sorry.
Mid 아스트라 mid 아스트라.
오케이.
하나 메인 하나 메인.
저 이거 좀 많이 먹네.
어, 오케이 메인 확인. 메인 한대 맞았다.
니네 형 버틸 수 있어.
어.
아스트라 mid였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버즈 mid main 조심.
어 메인만 보면 돼. 이거 스파트 drop이잖아.
형 너무 나간다.
아, 2대1이구나. 확인하게.
뭐야? Heaven.
Heaven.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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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형 heaven.
아,
한 대 헤드 한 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좋았다. 봐봐 왼쪽 봐봐. 오른쪽 아니 오른쪽 봐봐.
배울거야? 나만 이런 거 당해.
형 나 smoke 없다 이거. 들어오겠다 들어오겠다.
네온인 네온인 네온인. 다인했다.
정상. Nice요.
깼어, 깼어, 깼어.
Nice.
잘했어 잘했어.
Mid 없어.
형 내가 인포 따줄게. 기다려봐. 이거 여기서 인포 트랙 가능한가?
야, B 안 보이는데? 고스 있냐? 다 클래식이야?
네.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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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메인 있었다. 왼쪽에 있다 왼쪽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반대 반대 반대.
Nice.
소리 A main.
야, mid top mid top mid
Mid mid mid.
A main 셋.
top mid 셋 둘 개코랑 네온.
오케이, nice.
나이.
Heaven 좀 잡아줘야 돼요.
적군이 한 명
Heaven 죽었고 사이트 하나.
개코 nice 윈 잡고.
Mid 사이퍼 cam.
사이퍼 cam 소리 들렸다 mid.
Mid 사이퍼 cam.
메인 하나인 것 같아. A main 하나.
Nice.
Nice.
Mid 사이퍼.
Mid 하나. 소바 몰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소바 모르겠어.
삥.
소바 죽여.
Main A main.
무결점 플레이.
이 온다.
Nice. 이 밀어볼래? 이 사운드야?
Mid cam.
Nice.
개코.
세 명이서 못 막나? 우리 브리치 궁도 있어.
남았습니다.
쫄지 마.
아이고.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ain으로 간다 형.
한 대. 윤주.
A main.
재원, 혹시 내 뒤.
조용 조용 조용.
스파이크
아, 이게 막타해!
<laughs>
오, shit.
존나.
<laughs>
아우.
야, 네.
이게 막타해?
안 깨진 것 같긴 해요.
사이퍼 A였어?
네.
야, 이거 그냥
사이퍼 A, 소바 A.
공포 공포 공포.
공포 째자.
나 vent 먹었어. 사이퍼 A니까 나 천천히 할게. Mid 없어. Mid
오케이, mid만
B 정보 모르니까 각 배제하지 마요.
사운드 안 들려. 비비인 push는, B push는 하고 조용히.
아, 이거 박스 뒤가 존나 무섭긴 한데. 여기 여기 있지 몰라.
여기, 여기.
Heaven.
나 스킬 다 있어. 가자.
Heaven 사운드.
가볼게.
자, 블라 날립니다.
네, go.
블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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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네.
들어가 들어가.
Mid 사이퍼.
Nice.
사이퍼 필. 사이퍼 필.
CT, CT, CT 조심.
나 뺄게 그냥.
Heaven, heaven 하나.
Heaven 하나 CT 하나.
CT에도 하나. Nice.
Nice.
야, heaven 하나 heaven heaven heaven.
Heaven에
CT heaven, CT 하나 heaven 하나, CT 하나 heaven 하나.
아, CT CT last CT last CT.
CT 하나에는 사이퍼 있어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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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사이퍼 있어. 천천히, 천천히.
나왔다, 사이트 나왔다. 봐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야, last site.
CT, CT.
Nice.
네.
공격팀 승리.
야, 완벽한.
이제
야, 13대 0으로 개발랐네. <laughs>
와, 이건 그냥 상대 그냥 아무것도 못하네.
불건.
3대 0?
그나마 따일 것도 허시율이
아니, 돈픽보다
클러치해가지고.
어.
근데 원래 이거는 1점 주는 게 맞았어. 근데 클러치를 해가지고 제가.
Oh yeah.
나 효율 등급 95점 뭐냐? 진짜 어이없노.
아, 100점 맛있고요.
뭐야, 효율 등급 95점.
<laughs> 첫 kill 9.
<laughs> 제 what the fuck?
네. 그거면 됐다. 아, 잘했다.
아, 근데 약간 이거 연습한 보람이 좀 있다. 이렇게 하니까.
어, 그러니까 딱딱 맞네.
그러니까 그 라인업 바로바로 깔리니까 얼마나 좋아.
아, 아, 연습한 보람이 있다, 진짜.
지체 안 되고.